주차된 차에서 치즈 한 조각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우스꽝스럽지만 상당히 위험한 상황일 수 있어요. 한 여성이 온라인에서 이러한 이야기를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처음에는 동네 아이에게서 장난을 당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녀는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차 청소를 도와달라고 요청하기로 결정했죠. 하지만 두 여성은 녹은 치즈를 제거하기 시작하면서 주차 공간 두 곳 아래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흰색 밴 한 대가 도착하는 걸 본 거예요. 그 안에는 한 무리의 남자들이 그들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지켜보는 게 불편했지만 이들은 혼자 있는 게 아니어서 차 청소를 끝내기로 결심했어요. 뜨거운 햇볕에 이미 녹아버린 치즈를 긁어내는데 거의 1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것이 털이범의 수법이 아닌지 궁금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차 안에 엉망진창을 치우는데 너무 집중한 나머지 소지품을 주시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또는 의심스러운 사람이 다가오는 걸 제때 보지 못할 텐데 납치해 가려는 전략이었다면 어떨까요? 그녀는 차에 치즈 조각이 보이면 그냥 두라고 조언했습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집에서 치즈를 닦아내는 거예요. 또는 가까운 세차장에 차량을 가져가세요. 세차장에서는 페인트를 손상시키지 않고 치즈를 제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치즈 조각은 단순한 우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상력이 더 뛰어난 사기도 있어요. 앞유리에 옷 조각이 붙어있거나 와이퍼 블레이드 사이에 끼어 있는 걸 발견했다면 서둘러 제거하지 마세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차를 빼앗는 동안 주의를 분산시키기 위해 전략적으로 배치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가능한 한 빨리 차를 몰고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는 거예요. 조명이 밝고 인적이 드문 곳이어야 해요. 그런 다음 차에 놓인 물건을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와이퍼 아래에서 돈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아마도 같은 의도로 그곳에 놓여 있었을 거예요. 다음은 일부 사람들이 차를 빼앗길 확률을 낮추기 위해 하는 방법이에요. 주차할 때 타이어를 연석 쪽으로 돌리세요. 자동차 바퀴가 그런 위치에 있으면 도둑이 차량을 조작할 수 있는 가능성이 줄어들기 때문이죠. 이렇게 하면 차를 이동하는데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필요할 거예요. 그리고 도난의 초점이 될 가능성이 줄어듭니다. 또 다른 여성은 언젠가 자동차 문 손잡이 밑에서 냅킨을 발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그녀는 냅킨을 치우고 하루를 계속 보냈습니다. 하지만 몇 시간 후 손의 통증과 호흡곤란을 호소하며 병원에 입원했어요. 의사들은 그녀가 알 수 없는 물질에 중독됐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안타깝게도 요즘에는 스캠이 점점 더 흔해지고 있으며 그중 온라인 사기가 가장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낯익은 사람으로부터 이메일을 받으면 피싱 사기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회계사, 직장 동료 또는 자주 구매하는 소매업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메일 주소를 자세히 살펴보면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글자 하나만 편집되었거나 철자가 틀린 이름일 수도 있어요. 이러한 유형의 이메일은 사용자에게 다양한 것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주소나 비밀번호와 같은 개인정보부터 결제 요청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요구할 수 있어요. 특정 웹사이트를 클릭하면 실제로 컴퓨터를 해킹할 수 있는 쿠폰이나 기프트 카드를 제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마도 요즘 가장 흔한 온라인 사기일 텐데요. 당국은 2019년에 11만 4,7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사기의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해요. 이들의 피해액은 약 5,780만 달러로 추산돼요. 다음으로 가짜 쇼핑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항상 올바른 웹사이트를 이용하고 있는지 확인하려면 URL을 주의 깊게 확인하세요. 웹사이트에 amaz0n.com이라고 적혀 있다면 제대로 된 사이트를 찾지 못한 것이며 사기를 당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러한 웹사이트에서 물건을 구매할 수는 있지만 아무것도 받지 못하거나 최악의 경우 가짜 상품을 받게 될 가능성이 높죠. 폼제킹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이는 retailer가 해킹을 당했을 때 발생합니다. 쇼핑 세션 중에 장바구니에 물건을 추가하면 실제로는 사기성 결제 페이지로 redirection 돼요. 그러면 사기범은 사용자의 이름, 주소, 신용카드 정보 등의 결제 정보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항상 안전을 위해 민감한 정보를 입력하기 전에 결제 페이지의 URL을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기술 지원 사기는 훨씬 더 창의적입니다. 컴퓨터가 위험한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기기가 손상되거나 기기에 저장된 모든 정보가 파괴될 수 있다는 전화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 다음 사기꾼은 지구 반대편에 있더라도 컴퓨터에 액세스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하도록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거짓말을 확인시키기 위해 컴퓨터에 실제 바이러스를 다운로드하죠. 그러면 사람들은 컴퓨터에 실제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게 돼요. 다음이자 마지막 단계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비용을 청구합니다. 디바이스가 손상된 것으로 의심되면 항상 신뢰할 수 있는 기술 지원센터나 판매점에 문의하세요. 이러한 유형의 업체는 절대로 갑자기 연락을 취하지 않습니다. 이 사기는 주로 노년층을 대상으로 사람들의 감정에 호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부모 사기라고도 불리는데 표적이 된 노인은 자신의 손자 또는 가까운 친척이라고 주장하며 고민에 빠진 사람으로부터 전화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 다음 사기범은 감옥에서 나오기 위해, 외국으로 출국하기 위해, 병원비를 충당하기 위한 것 등 다양한 명목으로 돈을 요구할 거예요.
최근 조부모 사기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2017년에는 이러한 사기로 인한 피해액이 2,600만 달러에 달했어요. 하지만 2018년에는 거의 두 배나 증가해서 4,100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비슷한 상황에 처했다면 즉시 행동하지 마세요. 상대방의 신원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정보를 요청하세요. 또한 모르는 사람에게 돈을 보내기 전에 다른 가족 구성원에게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글 음성 사기는 효율적이면서도 쉽습니다. 물론 사기꾼에게는 말이죠. 다음은 주의해야 할 상황입니다. 물건을 판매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경우 등 다양한 이유로 여러분이 웹사이트에 전화번호를 게시했을 수 있습니다. 사기꾼은 이 정보를 알아채고 재빨리 전화를 걸어 사용자가 사기꾼이 아닌지 확인하려고 할 거예요. 역방향 심리학이 이런 거죠. 구글 인증 코드를 전달하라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실제로는 사용자 이름으로 구글 보이스 계정이 설정되고 있어요. 사기꾼은 새로 생성된 계정을 사용해서 사기를 계속하면서 본인인 것처럼 가장할 수 있습니다. 규칙 1. 누구와도 인증코드를 공유하지 마세요. 온라인 이력서도 사기꾼에게 개인정보를 제공할 수 있으니 안전하지 않아요. 사기꾼은 채용 담당자인 척하며 연락을 시도할 겁니다. 일부는 시간을 내서 자동차의 범퍼 스티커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를 드러내요. 강아지와 함께 만든 맞춤 스티커는 강도들에게 여러분이 자주 야외에 있다는 걸 나타내요. 그리고 집이나 차에서 떨어져 많은 시간을 보내는 걸 좋아한다고 노출시키죠. 아니면 정말 비싼 개 품종을 살 수 있는 충분한 돈이 있다는 것도요. 아이가 타고 있다는 스티커를 붙였다는 사실은 다음과 같이 해석될 수 있어요. 난 쉽게 주의가 산만해지고 항상 바쁘다. 내 차를 훔치는 건 정말 쉽다라고요. 휴가지에서 가져온 스티커와 차에 붙인 장소들 또한 여러분이 한 번에 몇 달 동안 집을 비울 수도 있고 또는 장거리 여행을 좋아한다는 걸 보여줄 수 있어요. 만약 가족 활동에 자부심을 느낀다면 그걸 보여주기 위해 범퍼 스티커를 쓰지 마세요. 원치 않는 사람들을 유인하고 불필요한 정보를 줄 수 있어요. 여러분이 다니는 대학 이름이나 골프치기 좋아하는 곳 같은 것들이죠. 여러분이 특정 직업을 갖고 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도둑들은 여러분이 벌 거라고 추정하는 금액에 따라 여러분의 차에서 얼마나 많은 귀중품을 찾을 수 있는지 쉽게 추측할 수 있어요. 주차 스티커는 일하는 곳이나 사는 곳을 쉽게 알려줄 수 있는데 이건 낯선 사람과 절대 공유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차가 더 개인 맞춤형이 될수록 여러분은 더 많이 기억될 거예요. 항상 나쁜 건 아니지만 여러분이 교통체증에서 누군가를 불쾌하게 만들었는데 커스텀화된 번호판이 있고 차에 특이한 색이 있거나 많은 스티커가 있다면 여러분을 당국에 신고하는 경향이 더 강할 거예요.
만약 차를 영원히 가지고 있을 생각이 없다면 팔기 전에 어떨지를 고려해야 해요. 차에 붙은 많은 범퍼 스티커는 구매자들을 쫓아낼 수 있어요. 그 스티커를 제거하는 게 엄청 힘들다는 건 말할 것도 없죠. 끈적끈적한 잔여물을 많이 남기니까요. 또 자동차 페인트 층을 손상시킬 수도 있어요. 하지만 도둑이 쫓아낼 수 있는 스티커 중 하나는 여러분의 차에 알람이나 추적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다는 걸 암시하는 거예요. 절대로 전자제품을 차 안에 오랜 시간 동안 보관해서는 안 돼요. 첫째, 힘 안 들이고 돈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로부터 원치 않는 관심을 끌 수 있어요. 극한의 온도에 폰이나 충전기를 방치하면 영구적으로 손상된다는 건 말할 것도 없어요. 여러분이 매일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한다는 건 사실 정말 칭찬할 만해요. 단 차에 용기를 두고 내리지 말 것을 기억하세요. 과열로 화학물질이 비활성화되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햇볕에 노출시키면 효과가 줄어들 수 있어요. 전문가들은 자외선 차단제를 25도 이하의 온도에서 보관할 것을 권장해요. 심지어 운전용 선글라스도 직사광선으로부터 멀리 두어야 해요. 반드시 글로브 박스에 넣거나 차량에서 내릴 때는 휴대하세요. 직사광선에 노출되면 렌즈와 플라스틱 또는 금속 프레임이 손상되어 핏이나 햇빛에 대한 효율성이 손상될 수 있어요. 헤어스프레이, 스프레이 페인트 또는 데오드란트를 구입한 적이 있다면 이 모든 통에 권장 저장 온도 사항이 인쇄되어 있다는 걸 알아차렸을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여러분의 차 안에 극단적인 온도에 노출시켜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통들은 빠르게 팽창해 폭발할 수 있어요. 내용물은 말할 것도 없이 인화성이 강해요. 차에 플라스틱 물병을 두지 않도록 하세요. 만약 그게 열에 노출되었다면 다양한 종류의 플라스틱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화학 화합물인 BPA와 같은 해로운 물질을 먹게 될 수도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플라스틱에서 물로 옮겨갈 수 있어요. 그래서 심지어 생수병에도 유통기한이 적혀 있는 거예요. 물의 유통기한이 끝나는 게 아니라 플라스틱 안에 있는 화학물질로부터 안전하게 물을 소비할 수 있는 기한을 알 수 있게 쓰여진 거예요. 게다가 직사광선을 받으며 자동차 좌석에 남겨진 물병은 태양광선의 돋보기로 작용해 불이 붙을 수도 있어요. 식료품을 안전하게 소비하고 싶다면 절대로 안전하지 않은 온도에 꺼내놓지 마세요. 상하기 쉬운 식료품을 사야 할 때마다 4도 이상의 온도에서 2시간 이상 방치하지 말고 온도가 32도 이상일 때는 1시간만 놔두세요. 식료품 목록에서 고기나 유제품을 마지막으로 구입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면 집에 더 빨리 가서 냉장고에 빠르게 보관할 수 있죠.
더 추운 계절에도 절대로 음료수를 차 안에 방치해둬서는 안 돼요. 물, 주스 또는 탄산음료는 얼면 용기 안에서 팽창해 차 안을 더럽힐 수 있어요. 사우나나 수영장에서 나온 후 젖은 옷을 가방에 넣는 게 훨씬 편하다는 건 알아요. 단 그걸 차에 너무 오래 두지 않도록 하세요. 그 옷들은 차 안에 작은 곳에 있는 곰팡이나 박테리아를 쉽게 모을 수 있어요. 그걸 다시는 입을 수 없는 것도 당연하죠. 손상시키지 않도록 집에 도착하자마자 걸어서 말리세요. 상쾌한 숨결은 제가 항상 걱정하는 것이기도 해요. 특히 제가 밖에서 운전할 때 말이에요. 하지만 특히 찌는 듯한 더위에 두면 껌이 끈적끈적해지고 차 안에 있는 물건에 달라붙을 수 있기 때문에 전 항상 보통 껌을 놔두지 않아요. 겨울에도 좋지 않아요. 왜냐면 꽁꽁 얼어버려서 맛이 없고 진주 같은 치아에게 위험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 진짜로 차에 박하향이 나는 걸 보관해야 한다면 젤리를 선택하는 게 제일 좋아요. 여러분의 핸드백도 차 안에 절대 방치해서는 안 되는 것들 중 하나예요. 우린 종종 집 열쇠나 지갑과 같은 귀중품을 가방에 보관하기 때문에 잠재적인 도둑을 끌어들이지 않기 위해서는 절대 두지 않는 게 가장 좋아요. 거기에 두려면 트렁크에 넣어두세요. 대부분의 차에서 잘 안 보이는 곳이니까요. 차는 중요한 서류들을 위한 안전한 장소가 되어서는 안 돼요. 가능한 한 빨리 분쇄하거나 우편으로 보내세요. 만약 차가 도난당한다면 계약서나 세금 서류들은 여러분의 삶에 대한 취약한 정보를 노출시킬 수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조수석에 문서를 위쪽으로 올려놓기 때문에 호기심 많은 사람들이 더 쉽게 읽을 수 있어요. 왁스 크레용은 긴 여행 동안 어린 아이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는 유용하지만 목적지에 도착하자마자 차에서 꺼내거나 밀폐된 상자에 넣는 게 더 안전해요. 이 미술용품은 쉽게 녹고 자석을 더럽힐 수 있어요. 만약 화초를 살 생각이 있다면 항상 여행을 미리 계획하세요. 만약 집으로 바로 가지 않을 거라는 걸 안다면 튼튼한 식물을 사도록 하세요. 7에서 10도의 온화한 온도에서도 1시간 안에 섬세한 식물들은 시들 수 있어요. 게다가 나뭇잎이 창문에 닿는다면 차가운 유리가 나뭇잎을 망칠지도 몰라요. 더 큰 식물일지라도 트렁크에 실어 나르거나 창문 밖으로 튀어나오게 하지 마세요. 그리고 만약 바깥이 정말 위험은 도처에 도사리고 있어요. 사기꾼들은 여러분에게 더 가까워지기 위해 더 교묘해졌고 사기를 치기 위해 기술을 이용하죠. 그들은 차 안에 이상한 봉투나 후드 위에 올려둔 다른 기이한 물건을 이용해 나이와 배경에 상관없이 모두를 목표로 삼아요.
여러분이 어떻게 위험 신호를 인식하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아봅시다. 늦은 저녁이에요. 여러분은 슈퍼마켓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잠그고 쇼핑하러 가요. 돌아왔을 때 누군가가 여러분의 앞유리 와이퍼 중 하나에 셔츠를 감아놓은 걸 봐요. 만약 진짜로 이런 일이 생긴다면 앞유리에서 옷 조각을 빼려고 멈추지 마세요. 대신 가능한 빨리 차를 타서 몰고 떠나세요. 밝은 곳을 찾고 가급적이면 주변에 다른 사람이 있을 때 멈춰서 셔츠를 빼서 버리세요. 이것은 범죄자들이 홀로 있는 운전자들의 주의를 분산시키기 위해 사용하는 비교적 새로운 속임수예요. 셔츠나 다른 상당한 크기의 천 조각이 여러분을 멈춰 세우게 하죠. 이러는 사이 그들은 여러분에게 몰래 다가갈 수 있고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누가 알겠어요. 만약 쇼핑백이 있다면 트렁크도 열지 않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도둑에게 취약해지고 여러분이 빠르게 행동하는 걸 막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가방을 차에 얼른 넣고 나중에 안전할 때 정리하세요. 등골이 훨씬 더 오싹해지는 경우는 여러분이 자동차에 돌아왔을 때 차 안에서 봉투를 발견하는 거예요. 분명 잠갔으니까 누군가가 침입했던 걸 거예요. 우선 기본적인 보안을 기억하고 즉시 출발하세요. 그러고 나서 봉투를 열지 않고 버리는 게 좋아요. 여러분이 알다시피 안에 뭔가 나쁜 게 들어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호기심에 앞서 결국에 그걸 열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 경우 안에 다음과 같은 메시지가 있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당신 차의 보안을 테스트해봤는데 미흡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보시다시피 당신의 차는 쉽게 침입이 가능합니다. 이 테스트에 대한 비용을 지불해 주시길 바라며 그 대가로 저희가 더 나은 보안 시스템을 설치할 수 있도록 도와줄 사람을 보내겠습니다. 뭐 아무것도 가져가지 않은 건 다행이니까 봉투는 버리고 메시지는 무시하세요. 사기범들에게 돈을 지불하면 그걸 다시 하거나 심지어 더 나쁜 걸 시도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은 신뢰할 수 있는 자동차 서비스에 가서 보안 시스템을 직접 확인하거나 더 이상 확신할 수 없는 경우 보안 시스템을 교체하는 거예요. 자동차 보넷 위의 물병은 여러분이 심각한 위험에 처했다는 표시예요. 앞유리 와이퍼에 끼인 옷처럼 여러분의 주의를 산만하게 해서 차에서 내리게 하려는 의도지만 이번에는 더 심각한 거예요. 여러분이 병이나 상대적으로 크고 방해되는 물건을 치우려고 나오지 않고 바로 집으로 운전한다 해도 뭔가 끔찍한 일을 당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자동차 후드에 병을 올려놓은 사람들이 차에 GPS 추적기를 설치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집으로 운전해가면 그 사람들이 따라올 위험이 있어요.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있는 안전한 곳을 찾아 차를 검사하거나 추적기를 확인하거나 가까운 경찰서로 바로 가서 해달라고 부탁하세요.
낯선 사람이 사진을 찍어달라고 부탁하면서 폰을 주면 급하게 받지 마세요. 먼저 그 사람을 보세요. 의심스럽거나 불친절해 보이면 요청을 좋게 거절하는 게 좋아요. 사기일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이 폰을 주고 여러분이 카메라를 켜면 고장나 있는 걸 보게 돼요. 사진 속 이미지가 깨져 있어요. 낯선 사람에게 폰을 돌려주면 여러분이 폰을 망가뜨렸다고 몰아세워요. 돈을 요구하면서 소란을 피우기 시작해요. 이런 경우 당황하지 않고 자극받지 않는 게 좋아요. 침착하게 나오세요. 이런 것에 속지 않을 거라는 걸 분명히 하세요. 그리고 그 사람이 공격적으로 행동한다면 경찰을 부르세요. 도둑들은 여러분의 집이나 아파트 문에 광고 전단, 신문 또는 스티커를 붙일 수 있어요. 문간에서 종이 한 장이나 플라스틱 병에서 나온 얇은 띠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만약 이 물건들 중 하나를 오랫동안 제거하지 않는다면 도둑들은 여러분이 집에 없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이렇게 도둑들은 들어가기 쉬운 건물과 아파트에 표시를 해둬요. 결국 빈 아파트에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발견하는 즉시 당장 없애버리세요. 만약 전단지나 책갈피가 하루나 이틀 동안 문에 걸려 있다면 도둑에게 집에 아무도 없다는 걸 알려주게 돼요. 물론 이게 진짜 광고 스티커일 수도 있지만 여전히 불필요하죠. 전단지 외에도 집이나 아파트 문에 숫자, 십자가 또는 다양한 기호와 같은 이상한 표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건 도둑들이 침입하려는 집을 표시하는 방법이에요. 이런 그림이 보인다면 경찰에 신고하는 게 좋아요. 퇴근길에 차를 몰고 집으로 가는데 갑자기 기름이 거의 다 떨어진 걸 알아차려요. 이상하네요. 최근에 가득 채웠는데 말이죠. 주유소와 자동차 정비소에 가서 차에 가스 누출이 있는지 확인을 하려고 해요. 그러는 동안 강도들은 여러분의 집에서 물건들을 훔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주유소에 가게 하려고 고의로 여러분 차에서 연료를 빼낸 거죠. 여러분을 붙들어 놓고 집을 털 시간을 버는 거예요. 만약 최근에 연료를 분명히 주입했고 가스가 빠져나간 거라면 이웃들에게 전화해서 여러분의 집이나 아파트를 감시해달라고 요청해야 해요. 도둑들이 여러분을 집에서 유인해내기 위해 사고를 꾸밀지도 몰라요. 제발 속지 마세요. 만약 실제로 어떤 사고가 있었다면 항상 119에 전화하는 게 좋아요. 또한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침묵을 지키는 이상한 전화를 받았을 때 조심하세요. 만약 그게 여러분을 자주 괴롭히기 시작했다면 그건 집이 이제 도둑의 표적이 되었다는 신호일 수 있고 도둑들은 여러분이 집에 있는지 확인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택시에 탈 때는 항상 택시 미터기가 작동하는지 확인하세요. 자리에 앉았는데 기사님이 기계가 고장났다고 하면 바로 내려서 다른 차를 부르는 게 좋을 거예요. 미터기가 없으면 일반 요금보다 훨씬 더 많이 청구될 수 있어요. 특히 여러분이 현지인이 아니라면요. 주간 고속도로에서 차가 고장나서 견인 서비스를 불렀어요. 하지만 5분도 안 돼서 견인차가 왔고 운전기사가 도움을 주겠다고 해요. 정중하게 그 제안을 거절하는 게 최선이에요. 물론 더 오래 기다려야 하겠지만 적어도 바가지는 안 당할 거예요. 외진 곳에 발이 묶인 안타까운 운전자들을 이용하는 견인 업체도 있어요. 이 친절한 낯선 사람은 보통 요금의 2배를 지불할 때까지 여러분의 차를 인질로 삼을지도 몰라요. 도움의 손길을 뻗어 도착한 견인차가 여러분이 부른 견인차인지 잘 모를 경우 다시 서비스 센터에 전화를 걸어 번호판을 물어보세요. 주차 장소를 고를 때 여러분의 차보다 더 큰 차 옆에 대는 건 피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게 여러분의 시야를 가리고 여러분을 순식간에 차 옆에 있는 밴이나 트럭 뒤에 숨어 있는 나쁜 의도를 가진 누군가의 타겟이 될 수 있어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전화를 걸어 자신이 여러분이 사용하는 은행의 대표라고 할 때 은행 직원들이 여러분의 비밀번호나 여러분의 폰에 보내진 일회성 코드를 포함한 여러분의 계좌 정보를 절대로 묻지 않는다는 걸 명심하세요. 만약 누군가가 그걸 물어본다면 전화를 끊고 은행에 전화를 직접 거는 게 최선이에요. 그냥 웹사이트에 있는 번호로 거세요. 은행 카드를 쓰거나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를 통해 전자지갑으로 지불하는 게 온라인에서 결제할 수 있는 유일한 안전한 방법이에요. 만약 회사가 기프트 카드, 바우처 또는 온라인 뱅킹 앱을 통해 다른 은행 카드로 이체하라는 등 특이한 방법으로 결제해달라고 한다면 사기범이 떴다는 큰 위험 신호로 표시해두세요. 진짜 회사들은 여러분에게 그런 걸 시키지 않으며 나중에 전자수표도 제공해 줄 거예요.